안녕하세요. JAMOVI 실습 일곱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곱 번째 실습에서는 자모비를 이용하여 단순회귀 분석을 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볼 예정입니다. 상관과 회귀 분석의 차이는 상관 분석에서는 한 변인이 다른 변인을 예측하는 독립변인이다 라는 표현을 쓰지 못하지만 회귀 분석에서는 쓸 수가 있습니다. 즉, 한 변인 또는 여러 변인이 독립변인이 되고 결과 변인, 즉 종속 변인이 있어서 독립변인이 종속변인을 어떻게 예측하는가를 분석하는 통계 분석 방법입니다. 이러한 회귀 분석을 실습해 보기 위해서 예제 문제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문제를 보면은 대학생들에게 GRE를 실시하였다. GRE 내에 있는 quantitative 점수는 verbal 점수에 유의한 영향을 미치는가를 검증하는 문제입니다. 즉, quantitative 점수가 높을 때 verbal 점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살펴보는 연구 문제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SPSS 실습 영상에서 쓴 문제와 동일한 문제고요. 따라서 예제 20번 단순회귀 파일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보시면은 일련 번호, quantitative 점수, verbal 점수로 변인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변인들을 회귀 분석하기 위해서 Analysis, Regression, Linear Regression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되는데요. 그러면은 이렇게 회귀 분석 창이 뜨고요. Dependent에는 종속 변인인 verbal을 넣어주시고 Covariates는 독립 변인인 quantitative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있는 factor는 독립 변인이 명목일 때 사용하는 칸입니다. 역시 옆에 있는 결과를 보기 전에 밑에 있는 카테고리 탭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카테고리들이 있는데 이 시간에서는 단순회귀 분석을 위해 필요한 옵션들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Model Fits를 클릭을 하시면은 R과 R제곱이 기본 설정으로 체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Model Coefficient, 모형 계수에서 ANOVA test와 그리고 Standardized Estimation, 표준화 계수를 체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옵션들은 저희가 배우는 단계에서 아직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기본 설정으로 해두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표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은 첫 번째 표는 이 모형이 가지고 있는 설명량을 보여주는 결과표이고요. 두 번째 표는 분산 분석으로 이 회귀 모형 자체의 통계적 유의도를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표는 독립변인이 종속변인에 미치는 회귀 계수를 보여주는 결과표입니다. 이제 결과표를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면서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표에서 R은 단순 회귀에서 두 변인 간의 상관계수로, 즉 verbal과 quantitative의 상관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변인의 상관계수는 0.695고요. 옆에 R제곱은 이 R의 수치를 제곱한 값으로 독립변인이 종속변인을 설명하는 설명양으로 해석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quantitative의 변량이 verbal의 변량을 38.3% 정도 설명한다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표는 아까 말한 것처럼 모형 자체의 유의도를 얘기하는 것인데, 즉 quantitative 점수로 verbal 점수를 예측하는 이 회귀 모형이 통계적으로 유의한 모형인가에 대한 결과를 제시해주는 표입니다. 이 표에서 볼 것은 F값인데요. 이 F값은 잔차의 평균 제곱값으로 회귀 분석의 평균 제곱값을 나눈 값입니다. 따라서 이 값에서 이 값을 나누면은 F값이 나오게 됩니다. 표를 해석해보면은 F값으로 유의 수준을 봤을 때 F값은 12.1이고 유의 수준은 0.004이므로 0.05보다 작기 때문에 통계적으로 이 모형이 유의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회귀 모형이 유의하기 때문에 세 번째 표로 넘어가서 회귀 계수를 살펴볼 텐데요. 이 표에서 intercept, 즉 상수는 거의 해석을 하지 않고요. 독립변인인 quantitative의 estimate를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이 estimate는 SPSS에서는 비표준화 계수 또는 B값으로 얘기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 standardized estimate는 표준화 계수 또는 베타 값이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 비표준화 계수와 표준화 계수의 차이를 설명해 드리자면은 비표준화 계수는 있는 그대로의 계수값이고요. 그리고 이 표준화 계수는 독립변인과 종속변인이 표준화 G값으로 변환되었을 때의 회귀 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표의 값을 보면은 quantitative의 B값, 비표준화 계수는 0.7099, 표준 오차는 0.204, 그리고 베타값 표준화 계수는 0.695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의 유의도는 T값으로 계산을 하는데 표준 오차분의 B값을 나누어 주면은 바로 이 T값이 나오게 됩니다. 보시면은 지금 이 데이터에서는 T값의 유의도가 0.004로 0.05보다 작기 때문에 통계적으로 유의하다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세 표의 결과들을 종합적으로 어떻게 표현해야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결과를 해석을 하게 되면은 quantitative 점수가 verbal 점수를 예측하는 회귀 모형을 검증한 결과 모형이 유의하고, 이때 유의하다는 것은 아까 분산 분석 F값을 통계 검증을 했을 때에 보시면은 아까 이 표에서 F값이 12.1이었고 자유도가 1과 13일 때 F값이 12.1이었고 유의도가 0.004로 유의한 결과가 나왔죠. 그래서 모형이 유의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quantitative는 verbal을 유의하게 예측을 하였으며 verbal 점수의 변화량의 총 48.3%가 quantitative 점수로 설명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표로 돌아가서 얘기를 해보면은 세 번째 표에서 T값의 유의 수준을 보고 이 회귀계수가 유의한지 하지 않은지를 판단한다고 했죠. 그래서 T값이 3.48일 때 유의 수준 0.004, 0.01보다 작기 때문에 유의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R제곱 값이 아까 확인했던 것처럼 0.483, 즉 48.3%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회귀 분석에 대한 종합적인 결과를 내려보면은 quantitative 점수가 verbal 점수를 예측하는 회귀 모형을 검증한 결과 모형이 F값 자유도 1에서 13일 때 12.13으로 유의 수준 0.01보다 낮아서 모형이 유의하고, quantitative는 verbal을 유의하게 예측하였으며 verbal 점수의 변화량의 총 48.3%가 quantitative 점수로 설명되고 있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단순회귀 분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일곱 번째 실습은 여기서 끝이고요. 다음 수업에서는 일원 변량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